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한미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투자 전도사 맨발의 훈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큰 힘이 되고요. 저는 투자를 굉장히 단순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원칙은 뭐냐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두 가지 가장 큰 장점은 단타 그리고 A등급 투자, 이 부분이에요. 단타의 기법이 한 두 가지, 그리고 중장기 기법이 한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단타 두 개, 스윙 한 개, 그리고 이제 중장기 두 개. 요 다섯 가지 방법으로 저는 제가 가진 자산을 평생 운용을 할 생각인데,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계속 한미반도체 뉴스와 이슈를 보실 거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여러 가지 생각이 많으실 텐데, 자, 간단한 자신만의 기준이 없으면 결국에 뉴스 이슈를 보고 투자를 하는 거는 후행성 투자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즉, 주가는 미래를 선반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하시면 결국에는 돈을 벌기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의 90%에서 98%가 통계치마다 또 달라요. 거의 장기적으로는 거의 98% 돈을 잃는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뉴스를 보고 투자하면 결국 본격적으로 오를 때 본전에서 팔고 다 올라간 다음에 후행으로 들어오거든요. 요때는 또 안 들어오고 이렇게 눌릴 때 또 싸다고 들어와요. 이거를 기대하고 여지없이 떨어지면서 평단, 자, 그리고 이때 B등급으로 강등이 된 거야. 그때 들어가다 보니까 돈을 벌 수가 없게 되는 이런 상황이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장하고 싶은 거는 여기에 제가 매일매일 영상 찍을 때마다 올릴 거예요. 자, 이렇게 B등급을 아까 영상 찍으면서 다 찍어놓은 내용이니까 이거 보시면 그냥 아무거나 산 거예요. 그냥 아무거나. 여기는 B등급, C등급이고 여기는 A등급이에요. A등급을 산 거예요. 4639. 그리고 여기 4662 이 계좌는 모의 투자예요. BC등급을 산 거예요. 물론 중간에 등급이 변하면은 좀 교체를 해야 되는데 등급은 한번 정해지면 그렇게 빠르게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은 총 매입은 거의 비슷하죠. 지금은 큰 차이는 없어요. A등급이 뭐 한 70만원 정도 더 덜 손해를 봤어. 그러면 여러분들 투자라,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이미 들어올 정도면 테마주를 투자한 건 아니실 거 아니에요. 우리가 원하는 거는 A등급이라는 거는 시장이 이렇게 갈 때 시장보다 더 가고 복리니까, 시장이 내려갈 때 시장보다 덜 떨어지고, 그죠? 그거예요. 근데 시장이 폭락을 하는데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되지 않냐. 그건 단기 투자를 해야 돼요. 시장과 상관이 없으려면 데이 트레이딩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건 여러분들의 취향에 달려 있는 거예요. 저는 지금 한미반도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한미반도체가 A등급이니까. 자, 물 한 모금 마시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미반도체가 A등급인 것만 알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다른 거는 골머리 아플 필요가 없다. A등급도 있고 또 내재가치 대비 저평가를 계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많이 눌러주셔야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또 제가 뉴스 틀어가지고 또 남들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 무조건 좋아요나 뭐 이런 기본적인 건 얻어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 이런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 듣기 싫은 소리는 바로 꺼버리는 거는 이해는 되는데, 최소한의 어차피 영상을 찍으면 좋아요 비율이 영상 10개, 조회수 10당 하나 찍히면 대박인 거예요. 근데 10분 중에 한 분이라도 가치 투자나 뭐 신중함이나 있다고요. 그럼 그분들만이라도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저는 찍을 힘이 난다. 굉장히 비주류적인 내용이지만 여러분들께서 제가 모의 투자로 보여드릴 테니까 A등급과 B등급, C등급을 차이를 보여드리면서 할 테니까 그 부분 여러분들께서 감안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자본주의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뭐냐, 소수가 다수의 부를 독점하는 거예요. 주식시장은 자본주의의 꽃이라 그러잖아요. 들어보셨죠? 주식시장은 자본주의의 꽃이다. 그런데 내가 자본주의의 특성을 모르고 투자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B등급, C등급이 대부분이에요. 대부분이라기보다 이게 한 30%, 이게 한 40% 이상? 40에서 50, 이게 30에서 40. 그러면 A등급은 많을 때는 20%, 대략적으로 한 10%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지. 여기에 대부분의 돈이 몰린다는 거예요. A등급을 유지하는 애들은 또 더더욱 더 적어요. 우리가 역사적으로 대폭등을 한 종목들은 어떻게 하냐면 A등급을 이렇게 유지하다가 어느 순간 S등급이 되면서 폭발하는 거예요. 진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A등급을 유지를 몇 번 하면 폭발할 수밖에 없다. 이익잉여금을 다시 재투자하고 성장하고 치킨 경쟁에서 독과점 해가지고 그런 기업들을 찾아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투자의 대상은 A등급으로 한정돼야 된다는 거예요. A등급을 떠나서 투자를 하면 이미 나는 지고 시작하는 거나. 자, 그런 저의 걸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자, 한미 반도체의 내재 가치를 계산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뭐냐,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이든 좋아요. 컨센서스의 맨 끝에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영업이익을 보고 영업이익 곱하기 ROA를 해보세요. 그 다음에 시총이랑 비교를 합니다. 시총이랑 비교를 하는 거예요. 뭐가 더 우월한지를 여러분들께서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간단합니다. 영업이익과 시총을 비교해서 뭐가 더 위에 있냐를 찾으시면 된다. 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자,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7천억에다가 36을 곱하니까 이 8조보다 훨씬 넘죠. 20몇 조가 되는 거니까 안전마진이 클 수 있다. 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고, 투자 등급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A등급이다. 그러면은 지금 시점에서 이렇게 하락을 한 시점에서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느냐, 추가 매수를 고려하는 판단이 옳을 수가 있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100%는 아니지만 이게 100%가 될 수가 없어요. 이 세상에 100%가 어디 있어요. 그냥 확률적으로 보통 그러한 가능성이 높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제가 그 등급을 이렇게 등급표를 이렇게 매겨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거는 이제 계속 계속 바뀌어요. 시총 높은 거 막 삼성전자 이런 거는 뺐고, 여러분들이 그래서 등급을 체크를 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판단을 해 주시면 돼요. 때때로 B등급이 A등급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고대역폭 메모리 증가는 이제는 최태원 회장이 저 뭐라 그랬습니까? 저기 미국을 갔더니 AI 말고는 할 이야기가 없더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앞으로 AI가 인간의 일을 대체하는, 지금 AI가 인간의 일을 많이 대체한다고 느끼나요? 챗GPT 말고 딱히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겠어? 아, 앞으로는 AI가 인간의 일을 대체하는 일이 점점 많아지겠구나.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대체를 많이 하겠구나. 수요가 더 많이 늘어나겠구나. 지금 많이 좋은 종목인데 경쟁에서 이긴 상위 기업인데 1, 2등, 1등 기업 아닌가요? TC본더? 한미반도체 대장이잖아요. 근데 많이 떨어졌구나. 가격이 싸졌구나. 그럼 좋은 거구나. 이렇게 순수하게 생각하면 되는데 뭐 거기에 무슨 엄청난 세력의 조작과 뭐가 막 이렇게 해버리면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 도박이에요, 도박. 펀더멘탈로 가야 돼요. 펀더멘탈. 결국 세력도 펀더멘탈은 못 이기는 거예요. 뭐 쇼커 여기다가 공매도를 치면 뭐 할 거야. 어차피 나중에 상환을 해야 되는데 그 가치를 믿고 들어온 사람들이 있는데 걔네보다 너무 빠른 거예요. 우리가. 외국인과 기관은 아, 들어왔어. 그럼 아, 앞으로 요 정도 요 정도 시간이 걸리겠구나. 그때까지 우리는 기다리면 이기겠구나. 더 싸니까 더 사야지 하는 사람이 있는 거고, 공매도 치는 사람들은 단기간에 뭔가를 해보려고 힘으로 수급으로 그런 식으로 개인 투자자 물량 매도하면 그거 먹으면서 팔고 뭐 수익 내겠다 이런 전략이잖아요. 뇌동하는, 그러니까 준동하는 거는 개인 투자잖아. 세력을 욕하면서도 세력에 기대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 맞으니까 계속 욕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니한테 나는 얹혀가고 싶은데 얹혀가고 싶다. 세력이 아니 안 알려줄 건데 그래서 공매도를 딱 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화가 나는 거야. 근데 상방을 배팅한 세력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요 정도 걸리겠구나. 그러면 큰 폭등하면서 많이 먹어야겠다. 그러면 단타를 치셔야 된다니까요. 내가 지금 단타를 하고 있는지 장기 투자하려고 들어오는 왔는데 1년은 들고 있자. 물렸어. 갑자기 아니야 나는 그냥 단타를 치러 들어왔어. 먹고 나와야지. 물렸어. 장기 투자자가 돼. 그 B등급으로 강등됐어. 안 팔아. 소낙비가 쏟아져. 그러면은 그건 무슨 의미가 있냐라는 거지. 그래서 실적 모멘트가 B등급이 됐다 그래서 걔가 영원히 B등급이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A등급을 유지를 계속하는 그런 기업의 우리 포트폴리오가 자 계속 지속이 된다면은 그 부자가 되는 길이 되겠죠. 그래서 한미 반도체의 3분기 역대 최대 실적 기록했어. 실적이 올라가고 있어. 근데 SK 하이닉스의 독점 공급해. SK 하이닉스가 어떤지는 알잖아요. 요새 난리 났죠. 실적이 개화에 따라서 폭증한다라는 건 뭐야? 저는 얘를 추천하진 않아요. 왜? 너무 무거우니까. 옐로우 칩을 사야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 수혜를 입었으면 계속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높다고. 왜? 선점 효과 때문에. 그 삼성이 고전을 면치 못하는 이유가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dual TC bonder 그래핀 한미반도체는 Dual TC bonder 그리핀을 통해 생산 productivity를 굉장히 높이고 있다. 자, 중요한 여러분들이 여기서 캐치해야 되는 거는 뭐야? 처음에 선점을 했다. 세력이고 뭐고 그런 얘기가 아니고 맨날 이런 방법, 다른 데 다 이런 방법. 유튜브가 뭘 세력을 알겠어요? 누가 세력을 알아요? 누가 도와줘요? 본인이 기업에 투자해서 기업의 가치를 믿고 가는 거지. 그럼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 좋은 기업이라고 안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주식은 변동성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그 변동성을 이용해서 적이 아니라 아군으로 삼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것이 투자가 된다라는 거죠. 선점을 했다라는 건 뭐야? 아, 여기서 실적이 나오고 있어. 지금 한미반도체도 AI 개화에 따른 실적이 막 눈에 나오고 있어. 보이듯이. 그런 건 뭐야? 선점 효과는 일단 가져간 거지. 나중에 이게 구도가 바뀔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내용들을 어떻게 된다? A등급인데 나머지는 확인을 그냥 하는 거야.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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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때문에 이렇게 돈을 벌고 고대역폭 메모리가 증가하고 있구나. 이렇게 캐치를 해야지. 기업의 재무제표는 내팽개친 채로 이 뉴스만 보고 1억이 되든 10억이 되든 1조가 되든 일단 뉴스 좋으니까 올라간다 이렇게 하면 그것은 위험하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분들 한미반도체 A 등급은 초반에 제가 비교를 해드렸고 계속 A등급 편입하고 BC등급 편입해서 비교를 해드릴 거예요. 예, 그래서 A등급이라는 게 진짜 실존하는 개념이구나. 아, 내가 갖고 있는 게 B등급, C등급이면 여러분들께서 제가 모의 투자로 계속 찍을 때마다 언젠가 5억이 채워지겠죠. 그러면 이제 시간의 흐름에 따라 이제 변할 거란 말이지. 그러면서 여러분들께서 느끼시는 게 좀 있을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 100만원으로 100억 만들기 프로젝트. 요거는 제가 목이 좀 아픈데 한미반도체 중요 정보 공유하실 분, 그리고 여러가지 배움 가져가실 분, 그러면서 바이오 AI 먹고 이것도 열심히 참여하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제 중요한 기법들 총 15개에서 5개까지 응축을 시킨 건데 그 10개는 유튜브로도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예, 근데 나머지 5개 중에 정말 참여를 잘 해주시면 한 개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알려드린 거 내재가치 계산하는 거 그것도 굉장히 유효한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서 배움도 하시면서 정보도 공유하면서 똘똘 뭉쳐서 가져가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기 연락처로 자, 정보방 또는 100억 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메시지 남겨주셔도 돼요. 그냥 요게 이제 깔끔하니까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자, 그리고 제가 선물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 관련된 브리핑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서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말씀드렸었던 역대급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그 매집주는 이 알고리즘을 통해서 최고의 종목으로 필터링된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진실이냐 거짓이냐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직접적으로 backtesting을 제가 사이트에서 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100만원에서 21억으로 늘어난 이 알고리즘 backtest가 맞느냐 지금부터 확인하시면서 중요한 내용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 전 세계는 그러니까 이 초전도체와 AI는 떼놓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핵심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AI는 거북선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초전도체는 이순신 장군님으로 비유를 둘 수가 있어요. 아무리 좋은 하드웨어가 있어도 그 뇌의 CPU에 해당되는 이순신 장군님, 즉 소프트웨어가 없으면 가동되지 않겠죠. 인간이 하는 모든 일을 AI가 대체한다. 심지어 제 친구는 프로그래머인데 지금 챗GPT로 다 프로그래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AI가 많이 쓰이게 되면은 HBM 고대역폭 메모리가 필요하게 됩니다. HBM 고대역폭 메모리라는 거는 전기를 많이 쓰기 때문에 큰 항아리, 그 전기를 상시적으로 담았다가 다시 쓸 수 있는 큰 항아리가 필요하겠죠. 자, 한국 주식을 K 주식을 할 거라면은 필히 투자를 해야 되는 섹터라는 겁니다. 왜? 초전도체를 넣게 되면은 앞으로 AI의 활성도는 훨씬 더 빨라지겠죠. 왜? 0101 슈퍼컴퓨터로 계산하는 거 0101 1024번 하는 게 큐비트 10개를 한 번에 계산하는 거랑 똑같아요. 양자 중첩 얽힘에 따르면은 동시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구에서 안드로메다까지 떨어져도 양자끼리 얽혀있기 때문에 한 번에 계산한다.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는다라는 거죠. 기하적이고 복리적인 경우의 수 계산이 이 초전도체가 AI에 들어가게 되는 미래에는 이 HBM 고대역폭 메모리는 맞물려서 엄청나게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전기가 엄청나게 나오면 그거를 저장해 놓는 게 필요하잖아요. 컴퓨터로 치면 램과도 같은 겁니다. AI가 모든 산업군을 대체한다. AI 안에 뭐가 들어간다? 초전도체가 나중에 들어가면 더더욱 더 빨라진다. AI의 연산 속도가. 슈퍼컴퓨터가 아니라 초전도 컴퓨터죠. 핸드폰에서도 이제는 양자 핸드폰이 구현이 된다는 겁니다. 그거를 담아 놓을 수 있는 고대역폭 메모리가 필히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이 정도까지 이해를 돕고, 지금 이 세상이 어떤 세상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까? SK 회장이 미국에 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쳐보세요. AI 말고는 할 얘기가 없다. 인공지능이 모든 일을 다 대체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삼각편대는 AI 초전도체 HBM은 떨어뜨릴래야 떨어뜨릴 수가 없는 거예요. AI의 연산 속도를 10,000배가 뭡니까? 조배 이상 올릴 수 있는 게 초전도체죠. 2의 n승계니까 큐비트를 엮으면 엮으면 엮을수록 2의 100승계만 돼도 우주의 별보다 많아질 텐데 그 AI 연산을 많이 하면 반드시 얘가 따라온다는 거예요. 뭐가? 고대역폭 메모리가. AI는 비메모리 반도체로 연산을 하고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로 담아두는 거죠. 가수가 무대 공연을 하든 공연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연기를 하는 사람과 백댄서들이 많아. 그럼 당연히 무대 크기도 커져야 되는 거예요. 단순한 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지금 CLX 등 새 시장 열리고 지금 엔비디아와 뭐예요? 삼성 조금 있으면은 공급 관련해 가지고 저는 체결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고, 자, CXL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HBM 개발 속도를 내며 경쟁해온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CXL도 준비를 해왔다. 그러니까 CXL 모멘텀도 차세대 디램으로 불리는 Compute Express Link 이 부분 관련해서 핵심 주도주 자, 그리고 HBM 공급 과잉 신호는 없다. 목표가 29만원 제시했죠. 그쵸? 제가 SK 하이닉스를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SK 하이닉스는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고 시가총액이 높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HBM 관련주 중에서도 주도주를 잡으셔서 기간 리포트 적극적으로 나오기 전에 들어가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연내 양산이 목표, post HBM CLX 주도권. 이것과 관련돼서 강력한 매출이 CXLL발 HBM 고대역폭 메모리 엔비디아 향발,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인수합병 및 러브콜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삼성전자도 계속 엔비디아의 7.8기 HBM3E 고대역폭 메모리 관련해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고, SK하이닉스 HBM3E 12단 세계 첫 양산. 그러니까 지금 SK와 삼성전자가 고대역폭 메모리 관련해서 꽉 잡고 있다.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러브콜 M&A 그리고 매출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되고, 그리고 이 HBM 고대역폭 메모리 여러분 이걸 안 담아 가실 수 있느냐. 근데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하기에는 너무나도 무거운 종목이라서 저는 추천드리지 않고, 그러면서 이것과 관련돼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되는 자신 있는 종목. 제가 아까 테스트를 어느 정도까지 진행됐죠? 네, 58.74%까지 진행이 됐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다. 자, 뭐예요? 상한가 뭐 검색기다 하면서 보여준다는 거, 오른 것만 자랑하는 거, 한 종목 계속 신호 나가서 결국 변곡 잡힐 거 아니에요. 그 이후로만 홍보하고 보여주기, 또는 매도를 분할 매도 계속해서 고점에 매도한 걸로 자랑하기. 또 뭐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코인 양방향 베팅을 해가지고 롱 포지션의 변곡을 잡는 거죠. 양방향 베팅을 재세팅 해갖고, 여러분들 대충 무슨 말씀 하시는지 아실 거예요. 양방향 세팅을 하게 되면은 오르든 떨어지든 손실이 아닌데, 떨어지면은 눈물 콧물 흘리면서 감성팔이 하거나, 올라가면은 뭐 환호성 지르고, 롱 포지션 잡은 게 계속 떨어지면 양방향 베팅을 계속 새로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느 순간은 변곡점이 잡힐 거 아니에요. 그러면 롱 포지션 자기가 옛날에 사놨다 이거 봐라, 수익 지금 실전 내 금액 넣어서 엄청 벌지 않았냐. 그래서 실금액을 넣은 것을 떠나서 또 이런 걸로도 분식을 하고 한다는 얘기를 제가 어디서 주워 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직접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기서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여기 들어가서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 이미지가 조작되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은 지금은 HBM의 시대가, 그리고 AI의 시대가 왔다. 그 중심에는 또 초전도체가 있겠죠. 얘네들의 소프트웨어 역할을 하는 게 있고, 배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하면 돼요. 배가 많아요. 그럼 항구가 있을 거 아닙니까? 배가 많을수록 항구가 커야지 정착할 수가 있죠. 근데 배는 많은데 HBM 항구가 좁으면 나머지 배는 정박을 못하고 다 버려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전기를 다 버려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HBM 항아리가 크면 전기를 저장해 놨다가 필요할 때 꺼내서 쓸 수가 있겠죠. 자동차, 정유, 조선, 화학, 사실 이런 업종들은 이제는 될 수가 없는, 자동차, 정유, 조선, 화학, 뭐 의류, 뭐 섬유 이런 것들은 이젠 중국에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우리나라가 거기에서 맹위를 떨치기가 어렵고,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추천을 드리지 않는다. 규모가 무거운 종목들로 하는 거는 기관 투자자들이나 돈이 많은 분들이나 마음 편하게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지는 않는 종목이죠. 향후 성장 잠재력이 100배, 1000배 갈 가능성이 높은 그런 옐로우 칩 중에서 시장을 주도하고 HBM의 수혜를 집중적으로 흡수할 수 있는 아직 기관 투자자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히든주를 잡아야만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엔비디아 미국에서 시가총액 1위 기업 아닙니까? 미국에서는 지금 포브스지 상위에 있는 거 다 IT 기업들이고, 그 IT 기업들에 있는 수장들, 제프 베이조스나 수많은 수장들이 뭘 외치고 있다? AI를 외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AI를 외친다는 건 동음이의어로 HBM 고대역폭 메모리는 딸려서 반드시 오는 거고, 근데 그것의 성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것이 또 그 중심에 초전도체가 있는 거죠. 초전도체가 가장 된다면 가장 파급력이 큰 혁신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시간이 조금 걸리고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핵심 주도주, 정말 자신 있는 그 종목을 여러분들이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연락처로 100억 만들기 프로젝트의 핵심 100억이라고 상단의 연락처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중요한 거는 뭡니까? 꼭 100억이라고 안 보내주시고 이 주도주 정말 내가 한번 잡아보고 싶다, 농심 투자 한번 제대로 해보겠다, 그러면은 HBM 인생역전 주도주, 인생역전 주도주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메시지를 보내주셔도 돼요. 이거를 제가 좀 끝까지 안 하면 안 믿으실 것 같으니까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그래서 지금은 AI의 시대가 되고, AI가 즉 옛날에는 산업군이 각각 separate 돼 있다면은 지금은 AI가 다 한다 이거예요. 프로그래밍도 AI가 하고, 막 심지어는 변호사도 AI가 하고, 의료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의료 그 집도하는 거, 수술하는 거는 그것까지는 못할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귀한 시간을 뺏기 싫어서 대충 거기 비슷해지면 맞다고 생각하고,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감이 있으니까 여기 눌림목 단타라고 나와 있지만 단타로도 활용할 수 있고 중기 스윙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단기 스윙으로도 할 수도 있는데, 단기에서 중기 스윙으로 100배 이상의 상승이 전망이 되는 강력한 기술적 분석에 타점이 나온 종목 중에서 제가 HBM의 고대역폭 메모리 관련주 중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수혜가 가장 클 것으로 예상되는 그 종목을 찾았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한번 선물로 드리고 싶다. 자, 근데 이게 지독하게 오래 걸리네요. 안 믿으실까봐 하는 거예요. 안 믿으실까봐. 이 구간쯤부터는 돈이 너무 많이 올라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 효능이 많이 떨어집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단타라는 거는 변동성이 많은 게 소형주일 거 아니에요? 근데 원하는 호가에 들어가서 원하는 호가에 나와야 되는데, 그쵸? 돈이 많아지게 되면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워렌 버핏이 단타를 친다? 그 기업을 사버려야 돼요, 아예. 워렌 버핏이 갖고 있는 0.0001%를 투자하면 그 기업의 대주주가 돼버려요. 원하는 가격에 들어갔다 나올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횡보 파동이 나오는 거죠. 사실 이거는 알고리즘이 굉장히 강건하고 튼튼한데 왜 이런 구간까지 제가 포함을 일부러 시킨 거예요. 그만큼 정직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10억 정도, 지금 이거는 결과가 20억 정도 나온 요렇게 backtest가 여기 그림에는 이미지는 이렇게 나왔지만 사실 뭐 10억 정도만 돼도 거의 단타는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10억 이상 있으신 분들은 사실 단타를 할 필요가, 같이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면은 우리나라 주식에 뭐 10억 있으시다, 뭐 100억 있으시다 그러면 우리나라에 뭐 5억, 뭐 미국 주식에 5억, 뭐 어디에 뭐 5억 이렇게 분산하지 않는 이상에는 우리나라 소형주로 단타를 치는데 내가 10억 이상 있다? 그러면은 그런 단타가 안 돼요. 그럼 뭐 BMF라든가 여러분들이 유명한 사람들 들어봤을 텐데 그것도 역추세 매매이기 때문에 이 추세 추종으로 하는 매매보다 수익이 날 수는 없고, 그리고 어느 정도 그 사람은 다 보유 기간이 장기로 가져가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아따 오래 걸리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신만만한 이 초전도체와 함께 AI와 HBM이 고대역폭이 같이 가는 거다라는 거를. 근데 AI와 뭐가 붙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거예요. 초전도체가 하나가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AI와 고대역폭이 어떻게 되는 거라고요? 얘네들이 쌍으로 쌍끌이로 가는 거라고. 물론 고대역폭 메모리는 따라오는 개념이죠. 얘가 가면 얘는 필이 필요한 거예요. 물론 얘가 먼저 가고 얘가 갈 수는 없죠. 왜냐면 넓은 항아리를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전기 사용량이 늘어나는 만큼 만드는 건데 단수가 계속 높아지고 있잖아요. 12단, 13단. 왜요? 그게 뭘 방증합니까? 왜 데이터 센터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겠어요? 그만큼 고대역폭 메모리 high frequency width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이 역사적인 AI가 모든 전 인류를 다 지배하는데, 그럼 AI가 다 하는데 관련주에 투자를 안 해놨으면 내가 이거 완전히 이거는 뭐 주식을 하는 이유가 없어지는 수준이다라는 거예요. 다 AI 하는데 이제 사람들 다 AI에 넣어놓고 가만히 있을 텐데 알아서 주가는 automatically하게 올라갈 것 같은데, 전망되는데, 근데 나는 AI주를 안 들고 있어. 이것만큼 주식을 안타깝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 정도 요게 끝나게 되면은 또 여기 또 이런 또 제 밥벌이가 되는 여러 가지 그 검색 그 식이 나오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요 정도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3만% 빼버리세요. 그냥 3만% 빼고 대충 요 주가 하면 여러분들이 보여드리려고 21만 퍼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거 차후에도 좀 올라가고 하는데, 자, 여기서 종료를 하고 여러분들 그래서 이 핵심 주도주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다가 남겨주시면 되겠고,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화이팅입니다.